안녕하세요. 코린이TV의 코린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이번주 들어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월화수 이렇게 세 번째 양봉을 뽑아주고 있는데 이번 주가 좀 중요해 보이죠? 네, 이번 주가 중요한 자리고 이게 한 5천까지만 간 다음에 좀 버티는 그림, 제 개인적인 희망으로는 여기 5200만원, 이제 요 15일선? 지금 세팅이 15일선으로 돼 있네요. 네, 2주선에 부딪힌 다음에 뭐 살짝 빠지더라도 일단 이거를 좀 근처까지 가는 정도의 힘은 보여줘야 되지 않나, 한번 보여줄 수 있으리라 믿고 조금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그냥 뭐 요즘 뭐 변동성이 뭐 어제부터 살짝 좀 줄었으니까 이런 거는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또 3일 쉬고 이렇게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3일 쉬고 양봉이 나오는 경우도 있죠. 이런 좀 쉬는 구간 뒤에 좀 꾸준한 상승이 나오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그냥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 5천 위로 좀 올라와 주면은 또 제가 들고 있는 퀀텀 새끼, 이더리움 클래식, 도지코인, 강아지 화성 갈 수 있다. 그리고 뭐 투자 내역 보시면은 그래도 좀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마이너스 40%, 이게 60%까지 갔다가 40%까지 올라오니까 약간 돈을 번 기분이 있지만 일단 좀 전고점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나. 물론 퀀텀 새끼는 한 3만원까지만 노려보겠습니다. 퀀텀은 제가 추격 매수하다가 좀 위에서 잡았기 때문에 4만원을 기다리다가 다시 마이너스 70% 넘게 빠질 위험도 있다. 근데 요즘 좀 중국 코인이 한 번씩 뛰잖아요. 네, 비체인 뭐 이런 거, 비체인 이런 거 이제 많이 빠졌다가 좀 올라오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중국 코인 그래도 하나 정도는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clears throat> 물론 이제 비체인을 살 건 아니고요. 어차피 퀀텀이 있으니까 저는 퀀텀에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스팀 달러, 뭐 아침에 좀 쏘던데 뭐 이런 거 이제 김치 코인이기 때문에 뭐 저는 그냥 구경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밀크, 뭐 짜자, 오늘 한번 짰네요. 밀크 짰고, 밀크는 저희 가자 아니죠. 네, 짜자죠. 1밀실 1, 뭐냐 1 대실 1밀크. 네, 이때 이제 1 대실 1밀크를 외치면서 무지성 상승을 한번 보여줬었는데, 만원, 2만원까지는 조금 멀었나 봅니다. 얘도 좀 많이 오른 코인이기 때문에. 근데 뭐 손정의 형님이 뭐 야 놀자, 뭐 놀자 이러면서 뭐 상장 뭐 한다 만다, 뭐 돈을 넣는다 만다 뭐 이러는데, 뭐 어차피 김치코인이기 때문에 밀크 그냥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을 고르고 있다. 상승을 위한 숨고르기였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보고요. 우리 뭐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러다가 하면서 갑자기 한 20% 30% 센 양봉을 뽑아주면서 이 10만원에 탈까 말까 했던 사람들을 닭 쫓던 개 보듯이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 조금 저항선 라인에 부딪혔죠. 네, 15일선에 이제 부딪혔기 때문에 이런 조정 나쁘지 않다. 여기 전고에 물린 물량이 많기 때문에 바로 뚫어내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 쉬었다가 뚫어준다면 하다가 이제 포모를 맛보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존버 뭐 마이너스 뭐 10% 조금 넘나요? 뭐 한 40%까지 봤는데 뭐 10% 정도면은 아주 나이스하게 버틸 수 있다. 그리고 뭐 오늘 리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리플은 전 잘 모르겠어요. 네, 그냥 이더리움, 네, 이더리움 좋죠. 이더리움, 뭐 비트코인, 도지 뭐 이런 거. 도지 상태 한번 볼까? 아, 우리 테슬라 저기 머스크 형님이 트위터 한번 좀 세게 날릴 때 됐는데, 니도 저기 15일선은 가야지. 500원 위에서 조금 와리가리를 좀 해주자. 여기서 와리가리 하다가 또 이평선 또 꺾이면서 꼬라박지 말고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뭐 관망하시려는 분들은 관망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저야 물려 있으니까 관망을 할 수밖에 없죠. 몰라, 빨리 올라와줘. 이더리움 클래식 좀 살려줘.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